다른 거 다 안 불러드려도 되지? 네. 그 다음에 42번 과체중 노인을 위한 적절한 운동 프로그램. 고혈압이 때문에 과체중이고 뭐 할까요? 걷기가 좋습니다. 43번 가정전문 간호사가 증가하는 배경. 뭐 증가하지도 않지만 하여튼 증가하는 배경으로 올바르지 못한 거. 그러니까 가정전문 간호사가 필요한 이유가 뭐냐 이거죠. 근데 올바르지 못한 거 3번. 44번이에요. 자, 자신과 같은 질병으로 가정간호를 받는 옆집 K씨가 간호수가가 다르대. 그러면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1번, 1번. 자, 45번. 이런 것들도 문제가 나올까봐 겁나긴 하는데 좀 결정하기가 힘들긴 할 것 같은데 가장 먼저 관리해야 되는 가정. 독거노인 먼저 해주셔야 돼. 독거노인. 답은 4번. 자, 이렇게 해서 끝났고 유인물 보고 그다음에 추가 기출문제도 하셔야 됩니다. 자, 유인물. 자, 측정 수준 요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것도 한번씩 읽어보세요. 자, 측정 수준, 석차, 선호도, 사회계층, 서열척도, 시간, 거리, 키, 체중, 비율 척도, 성별, 혈액형, 종교, 명명척도, 성적, 온도, 물가지수, 등간척도. 자, 절대적 0이 존재하는 거. 비율 척도 4번입니다. 순위를 매길 수는 있으나 순위 간의 차이는 일정하지 않아 서열 척도 2번이죠. 2번. 나머지는 좀 보세요. 네, 시간 안 하고 넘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 기출문제, 그 접대, 그러니까 저번 주에 나눠주었던 거. 다 풀고 오셨죠? 그쵸? 이게 많진 않아서 21번 답은 1번, 22번 4번이죠? 왜냐하면 지금 녹조현상이면 인하고 질소는 봐야 되니까. 그리고 나머지 BOD도 봐야 되고, 수생식물 하면 플랭크톤을 얘기하는 거고, 예, 이것도 역시 봐야 돼. 답은 4번. 자, 23번이에요. 평상시 수도전에서 상수의 잔류염소량의 기준. 평상시 잔류염소 0.11. 답은 4번. 자, 24번 BOD와 DO의 설명. 답은요? 4번이 맞죠? 네, 다 하셨기 때문에. 25번. 자, 올바른 거. 4번.
자, 26번. 자, 기준치입니다. 답은 3번이죠. 0.01이 아니라 0.001을 넘지 않아야 되거든. 그 다음에 27번은 1번. 암모니아성 질소는 0.5 이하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고, 28번은 맞지 않는 거 4번이죠. 물맛이 없어야 된다야. 좋아야 된다가 아니라. 그 다음에 29번은 3번이죠. 불소농도 1.5 이하. 예전에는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왔다니까요. 자, 30번 틀린 거는 5번입니다. 페놀과 톨루엔은 검출되지 않아야 된다가 아니라 페놀 0.005 이하, 톨루엔 0.7 이하. 예.